유튜브입니다. 근데 이모가 슬라임 머리에 얹었어요. 그랬는데 머리에 다 꼬였어요. 어떡해! 내 머리! 슬라임 때문에 이렇게 됐어! 일단 머리를 감고 올게요. 감아볼게요. 이모. 응? 빨리 씻어. 알았어. 지아 응. 이모 너무 바보 같아. 아 안돼. 더 붙는 것 같다 언니야. 긴급 상황, 긴급 상황, 긴급 상황. 머리 잘라야겠다. <laughs> 잘라야겠다. 머리 잘라야겠다. 더 쓰는 것 같다. 더 쓰는 것 같다고. 뭐 따뜻한 물이 안 없지나? 어 따뜻한 물이 안 나온다. 계속 뭐 따뜻한 물로 해라. 드드드드. 돌려. 끝까지 돌려야지. 끝까지. 어. 계속 끝까지 해야지. 어, 너도 찍고 있어? 머리 어, 슬라임 묻어 가지고. 저도 찍고 있습니다. 자, 가위. 가위 잘라버리는 거. 짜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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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 등장. 이제 이모랑 엄마는 조금 또라이입니다. 자 엄마도 얼굴 나옵니다. 엄마도 얼굴 나오고 이모도 얼굴 나옵니다. 누 해봐봐. 뜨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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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결하세요. 이라임이 머리에 묻었을 때. 아거스리스아이스이스이스를이용해 뭐. 봅시다. 지금 머리 이거, 했다가 해결하고 있어요. 이이 어, 떨어지고 네. 있 오 김종훈 씨, 저 지금 찍어야 돼요. 아 그럼 내 쪽으로 와. 아 지금 여기에서 찍고 있어요. 맨날 나 쪽으로 없어진다. 린스로 하니까 조금 없어진대요. 지금 떼긴 떼고 있어요. 지금 머리에 감겨주네요. 오, 조금씩 없어진다. 따뜻한 물로 계속하면 된다. 으아, 가리지 어, 마요. 풀. 풀이니까 이거 딱 풀이거든. 어, 물풀. 어, 안 없어질 수가 없지. 물풀이라서요? 음. 응. 자, 이제 샴푸질 할까요? 이제 잠깐만 다리스 됐고 한번데려자 너무 고마워요. 거진 다 없어지고 있다. 내 머리가 뽀피피 됐어요. 정수리에. 그냥 자를 뻔했어요. 뿌리에 조금 남고 다 떨어졌다. 어, 다행입니다. 김종고 해드릴게요. 됐다. 이제 성공. 성공. 아, 여기 물 나오게 못 하나. 이렇게. 몸개도많이지죠 <laughs> <멋진다. 웃음> 그냥 이렇게 까보려고 했지. 이렇게 이 음, 머리하고 머리 까만나. 아니, <laughs> 언제 까만데? 머리하고 까만데? 머리 언제 인데 머리. 어때? 인상 언제? 수요일날. <laughs> <laughs> 그만 <laughs> 찍으세요 음, 이제 끝날게요 <웃음> 안녕 <웃음>